예수 그리스도 예표한 이 요셉이 이 두 아들을 하나님 나라 계보에 올려놓는다는 얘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하셨어요. 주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심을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없는 자들, 상속받을 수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의 언약의 계보에 올려놓으셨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놀라운 축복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사랑하는 젊은 여러분, 시간이 얼마 없어요. 여러분도 때가 되면 부모가 되고 권위자가 될 것입니다. 그때 무엇을 다음 세대에게 남겨줄 것입니까? 영적인 민감과 영적인 분별력을 갖고 여러분 시대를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그 분별력을 갖고 다음 세대를 축복하고 계십니까? 정말 다음 세대에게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언약적인 신앙이에요. 두 손을 높이 들고 우리는 이거 사수하셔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다시금 새로운 new generation을 일어나서 영적인 분별력을 갖고 하나님 주신 약속을 갖고 내가 이 땅을 blessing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우리 주여 세 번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주여!